안녕하세요. 석군맘의 아기자기 가터 슬림 목도리 뜨기 시작해 볼게요. 먼저 준비물은 뜨개실, 대바늘, 돗바늘, 가위가 필요해요. 가터 슬림 목도리를 뜨려면 처음에 10코를 잡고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여유실을 한 뼘, 두 뼘, 세 뼘 정도 두시고 실을 한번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었으면 고리가 생겼잖아요. 고리에다가 왼손으로 첫 번째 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을 이 고리 사이에 집어넣어요. 이렇게 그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주면 엄지하고 검지에 이렇게 고리가 생겼죠. 고리가 생겼죠? 이렇게 고리가 생긴 걸 놔두고 나머지 두 가닥의 실은 세 손가락으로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았으면 이제 바늘 하나로 엄지 구멍으로 들어가서 검지에 있는 실을 가지고 다시 그 엄지 구멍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손가락을 빼서 쭉 잡아당기면 매듭이 하나 생겼죠. 지금 이게 한 코 완성된 거예요. 근데 여기 이렇게 구멍이 너무 크잖아요. 이럴 때는 다시 엄지랑 검지로 여기 두 가닥 매듭 아래에 있는 두 가닥 실을 쭉 벌려주면 구멍이 작아져요. 다시 이 상태에서 바늘을 내려주시고 엄지로 들어가서 검지실을 가지고 나오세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벌려주면 코가 딱 맞게 되죠. 다시 한번 바늘을 내리고 엄지 구멍으로 들어가서 검지 실을 가지고 나오세요. 쭉 당겨주시고 이렇게 해서 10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 내려서 10개. 그러면 지금 이렇게 바늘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10개의 고리가 걸렸으면 혹시 첫 번째 코 뜨다가 벌어질 수도 있어서 한번 실을 묶어줄게요. 그냥 묶어주시면 돼요. 묶으신 다음에 지금 이쪽 남은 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짧게 남을 수도 있고 길게 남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실이 여기 실뭉치에 연결된 실이랑 뜰 때 헷갈리니까 묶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코잡기 10코를 만들고 이제 뜨개를 시작할 거예요.
이제 겉뜨기를 떠보기
시작할 거예요. 자, 실이 걸려있는 바늘이 왼쪽으로 있어야 돼요. 왼쪽 손으로 잡으시고 여기 실뭉치랑 연결된 실이 걸려있는 코가 첫 번째 코거든요. 항상 여기 연결되어 있는 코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겉뜨기는 항상 실이 바늘 뒤쪽에 있어야 하고요. 자, 여기 제일 첫 번째 뜰 때 오른쪽 새끼손가락으로 한번 이렇게 살짝 잡아주시고 바늘을 오른손으로 잡아주시고 첫 번째 구멍으로 여기 아까 코 잡을 때 매듭 생긴 것 있죠? 매듭 윗부분 구멍을 앞쪽에서 뒤로 찔러주세요. 뒤로 찔러주시면 이렇게 X자 모양이 나와요. 새로운 바늘은 뒤로 가게 돼 있죠? 그러면 이제 실을 새로운 바늘에다가 이렇게 걸어주세요. 뒤에서 앞으로 하면 바늘과 바늘 사이에 실이 걸려 있어요. 그러면 이 걸려 있는 실을 이렇게 밑으로 해서 꺼내주세요. 그럼 여기 하나 코가 생겼죠? 그렇다면 원래 걸려있던 코는 이렇게 빼서 넘겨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겉뜨기 하나가 됐고요. 다시 한번 바늘을 앞에서 뒤로 찔러 주시고 X자가 됐으면 실을 뒤에서 앞으로 바늘과 바늘 사이에 걸어 주시고 이 걸린 실을 앞으로 해서 구멍으로 꺼내 주세요. 구멍으로 꺼낸 다음에 원래 있던 코는 넘겨주세요. 다시 앞에서 뒤로 찌르고 실을 걸고 바늘을 실을 꺼내고 넘기고 바늘을 뒤로 찌르고 실을 걸고 실을 꺼내고 넘기고 다시 뒤로 찌르고 실을 감고 앞으로 꺼내고 실을 넘기고 다시 찌르고 실을 걸고 앞으로 꺼내고 넘기고 바늘을 찌르고 실을 걸고 실을 앞으로 꺼내고 넘기고 반복되죠? 찌르고 걸고 꺼내고 넘기고 바늘을 앞에서 뒤로 찌르고 실을 앞으로 걸고 또 실을 앞으로 꺼내고 넘기고 마지막 코도 끝까지 바늘을 찌르고 실을 걸고 실을 꺼내고 넘겨주세요. 그러면 여기 마지막 한 대의 코는 조금 이렇게 헐렁한 느낌이 생겨요. 이건 잘못된 것이 아니에요. 다음 단에서 코를 뜨면은 괜찮아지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이렇게 10개의 코 겉뜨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바늘을 또 돌려서 편물이 완성된 게 항상 왼쪽으로 가게 돌려주시고, 실뭉치에 연결되어 있는 실이 첫 번째 코, 또 실을 새끼손가락으로 잡고 바늘로 겉뜨기니까 똑같이 이렇게 지금 겉뜨기 차례 보시면 여기 밑에 이렇게 가로줄이 있어요. 이 가로줄 위에를 찌르는 거예요. 이렇게 가로줄 위에, 여기도 가로줄 위에 찌르는 거예요. 찌르는 위치 확인하시고, 근데 그 첫 번째 단은 처음부터 다 떠주는데 그 두 번째 단부터 첫 시작하는 코는 그냥 넘겨줄 거예요. 잘 넘겨주시면 그 옆선이 예쁘게 잘 나오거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항상 두 번째 단부터 시작하는 첫 코는 그냥 넘겨주세요. 자, 그냥 넘기면 안 되고 겉뜨기 하는 방향으로 바늘을 찌르고 찌른 다음에 그냥 넘겨주시면 돼요. 뜨지 않고. 그 다음 거 두 번째 코부터는 겉뜨기를 또 떠주시면 돼요. 바늘을 앞에서 뒤로 찌르고 실을 걸고, 자, 두 번째 단부터는 첫 번째 코는 그냥 넘겨주시고 겉뜨기 뜨는 방법은 똑같아요. 찌르고 실 걸고 실 꺼내고 넘기고 이거를 반복해 주시면 돼요.
바늘을 구멍으로 뒤로 찌르고 실을 걸고 앞으로 꺼내고 넘기고 찌르고 걸고 꺼내고 넘기고 바늘을 앞에서 뒤로 찌르고 실을 걸고 실을 앞으로 꺼내고 넘기고 끝까지 떠주시고요. 다시 편물을 돌려서 첫 번째 코는 그냥 넘겨주시고 두 번째 코부터 자, 밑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찌르고 뒤로 찌르고 실을 걸고 꺼내고 넘기고 바늘을 앞에서 뒤로 찌르고 실을 걸고 실을 꺼내고 넘기고 앞에서 뒤로 찌르고 실을 걸고 앞으로 꺼내고 넘기고. 편물은 원래 있던 편물은 조금씩 앞으로 당겨 주세요. 자, 찌르고 걸고 꺼내고 넘기고 찌르고 걸고 꺼내고 넘기고 계속 쭉 떠주시고요. 겉뜨기는 항상 실이 바깥쪽에, 바늘 바깥쪽에 있어야 하잖아요. 근데 혹시 모르고 실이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다가 겉뜨기를 이렇게 떠주면, 자, 원래는 두 개 있고 이제 세 개째 생겨야 되는 코인데, 나도 실이 앞에 있다가 겉뜨기를 뜨면은 보세요. 세 개가 있어야 되는 하나가 더 생겼어요. 자, 이럴 때는 다시 방금 떴던 거 코 밑에 부분에 구멍으로 찔러서 넣어주시고 다시 빼주세요. 그럼 이렇게 아까 뒤에 있어야 되는데 실이 앞에 있다가 이렇게 거니까 고리가 하나가 더 생겨버리잖아요. 다시 실을 뒤로 보내고 떠주세요. 항상 겉뜨기는 실이 뒤쪽에 있어야 되고요. 앞으로 나와서 뜨면은 코가 이렇게 하나씩 늘어나요. 그 부분 주의해서 떠주시고 중간중간에 코가 10개가 맞는지 확인을 해주세요. 빨리 발견하면 수정하기가 쉬우니까 혹시 10개가 넘었다 싶으면 혹시 이렇게 떴는데 10개가 넘었어요. 그러면 얼른 조심 빼서 10개가 맞는 단을 찾으세요. 내가 10개가, 이게 10개가 있는 거를 찾아서 10개 있는 데까지 그냥 쭉 실을 풀어주시고, 실을 쭉 풀어주시고 끝을 보낸 다음에 코가 10개가 됐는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코를 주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나씩 잡아당길 때 너무 확 잡아당기면 코가 이렇게 줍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여유 있게 구멍이 쏙쏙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찔러주세요. 자, 이렇게 실을 걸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실뭉치에 걸려있는 실이 첫 번째 떠야 할 코잖아요. 근데 중간에 있으면 얘를 쭉 반대로 넘겨주시고, 그럼 이쪽으로 왔죠. 하지만 하나가 남아 있어요. 그럴 때는 반대쪽 바늘로 코를 이쪽을 넘겨주신 다음에 다시 떠주셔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는 실이 이쪽으로 와 있어야 되고 하나를 다시 떠주셔야 돼요. 떠서 완성을 시키고 실뭉치에 연결되어 있는 실이 끝으로 오게 끝까지 떠지게 확인을 하시고 돌려서 다시 처음부터 맞춰서 떠주시면 돼요. 첫 번째 코는 넘기고 다음 코부터 겉뜨기. 혹시라도 틀렸을 때 수정하시면 돼요. 쭉 이거 실 한 볼을 다 뜨시면 한 120cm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반절 접어서 넣은 목도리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겉뜨기를 계속 반복을 해서 한 120cm 정도까지 쭉 떠주세요. 자, 이렇게 겉뜨기를 계속 쭉 떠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넣음을 할 거거든요. 조금만 더 뜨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실은 이 정도 남았고요. 한 두 단 정도만 더 뜨고 코만큼을 해서 마무리를 할게요. 첫 번째 코는 건너뛰고 자, 이 정도 뜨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코 마금을 할 건데요. 코 마금은 자, 첫 번째 코는 뜨던 거랑 똑같이 그냥 건너뛰어 주세요. 그냥 넘겨주시고 그 다음 코를 겉뜨기를 하나 떠주세요. 그리고 제일 처음에 건너뛰었던 코 있죠? 제일 앞에 있는 코를 이 편 왼쪽에 있는 바늘로 이렇게 코를 떠서 두 번째 방금 뜬 코를 덮어 씌워주는 거예요. 그러면 두 코였는데 지금 하나로 줄었죠. 또 겉뜨기 하나를 하고 처음에 있던 거를 덮어 씌우고 이제 또 하나 남았죠? 또 겉뜨기 하고 덮어 씌우고 이렇게 반복하면 점점 점점 여기 코가 막혀요. 끝까지 하나를 뜨고 덮어 씌우고 또 겉뜨기 하나를 뜨고 덮어 씌우고 이렇게 끝까지 코마금을 해주세요. 끝에 코까지 겉뜨기를 해서 코마금을 해주시면 이렇게 코가 하나만 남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실을 한 뼘 정도 놓고 잘라주세요. 그리고는 바늘을 쭉 잡아당겨 주시면 끝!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 실 있죠? 여기도 처음 시작도 여기 남아있던 실, 이거를 정리를 해줄 거예요. 그냥 묶어서 마무리를 해주셔도 되고, 돗바늘 바늘이 있다면 자, 바늘에다 넣어서 실을 숨겨줄 건데, 실은 방금 여기를 뜬 걸 보면 이렇게, 자, 여기 이렇게 세워서 보면 여기 위에 사슬 모양으로 보여요. 이 사슬 모양이 보이거든요. 이 사슬 중에서 여기 아래쪽에 볼록볼록 볼록볼록 나온 거를 찔러서 꼬불꼬불꼬불 한 코 한 코 한 코를 찝어서 쭉 빼주세요.
그러면 실정리 끝! 이제 끝에서 좀 바짝 잘라주시고, 여기 시작한 데도 너무 기니까 한 뼘만 놓고 잘라주시고, 바늘을 넣어서 여기도 보시면 여기 사슬 모양 보이거든요. 여기서 한쪽만 꼬불꼬불한 데를 하나, 편한 방향으로, 이쪽이 저는 편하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코를 떠주는 것처럼 해서 뿅 잡아당겨 주시면 또 실이 숨겨졌죠. 실을 숨겨서 마무리. 자, 꼬마금 끝났고요. 이렇게 바늘 접어서 이렇게 고리에다가 끝에를 접어서 넣어서 목도리를 만들어주면 완성.